안녕하세요. 주식 잘하고 싶은 언니 주잘언입니다. 휴일 잘들 보내고 계신가요? 요즘에 주식이 많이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우려스러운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청년 세대 빚투가 올 상반기에만 38조. 네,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이 정도일지는 저도 상상을 못했는데 정말 작년부터 이제 주식이 활황이어서 뒤늦게 막 다급한 마음에 주식으로 정말 돈을 벌어야겠다, 지금 아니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무리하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최근에 닷새간 이 하락장에 반대 매매만 1,200억이 날아갔다고 합니다. 물론 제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이렇게 무리하게 투자를 하시는 분이 안 계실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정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이렇게 무리해서 신용을 막 끌어다 쓰면 돈을 벌 수 없는 구조예요. 지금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청년들의 피 같은 돈이 날아가는 것을 보면서 그거를 이제 여유 있게 줍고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버는 거지, 이렇게 단시간에 부자가 되려고 하는 거는 말이 되질 않아요. 요즘에 막 부동산도 너무 오르고 막 주식이랑 비트코인으로 돈을 번 사람들이 너무 많아지면서 이제 상대적 박탈감 느끼고 또 뭐든지 뭐라도 해야겠다라는 이런 다급한 마음들이 이런 큰 화를 초래하는 것 같습니다. 레버리지를 통해서 물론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정말 현명하게 써야 합니다. 세상학개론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한정수님, 4년 만에 30억을 벌었다고 이제 기사가 나오던데 작년 초만 해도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그러다 코로나 폭락장을 맞아서 대출을 몽땅 이제 끌어와서 비트코인하고 주식에 크게 베팅해서 정말 큰 돈을 벌었잖아요. 레버리지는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자신감을 갖고 베팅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께서 20대, 30대 초반, 40대도 좋고요. 마음만 다급하지 뭘 해야 될지 모르시겠다는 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기간에 큰 돈을 벌려고 하지 마시고 내가 10년, 20년 후에는 10억대, 30억대, 50억대, 100억대 자산가가 되겠다는 이 목표를 세우시고 차근차근 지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세요. 요즘에는 돈 벌 수 있는 방법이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신사임당님이 단군 이래 지금이 가장 돈을 벌기 좋은 또 가장 쉬운 때라고 말했잖아요. 저는 그 말이 너무 와닿더라고요. 요즘에는 자기 게임하는 그런 취미를 가지고도 돈을 크게 벌 수 있는 세상이 됐고 너무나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화를 시킬 수 있습니다. 한국 상품을 아마존에 팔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취미로만 베이킹을 하시던 분인데 제가 이번에 잉글스탁에서 이제 아이들 대상으로 할로윈 파티를 하는데 몇백 개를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넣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제 취미가 부업이 될 수 있는 거죠. 또 최근에 이제 오징어 게임으로 전 세계가 난리잖아요. 이 한류 열풍으로 한국어 배우는 게 지금 세계 곳곳에서 엄청나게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랑 한국어만 잘해도 외국에 나가서 엄청나게 많은 기회들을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재능도 없다, 나는 아무것도 잘하는 게 없고 또 취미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언어를 하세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영어만 잘해도 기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또 제2 외국어를 하나 더 하시면 좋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너무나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정말 생각하는 대로 된다고 믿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목표를 한번 세워보시고 내가 정말 뭘 할 수 있을까? 이거를 계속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남은 휴일도 잘 보내시고요. 내일부터는 다시 주식장이 열리는데 이제 그만 좀 힘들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그럼 힘내시고요. 이번 주도 즐겁게 활기차게 또 보람되게 생활하시길 바랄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